과연 이게 좀 괜찮은 게 있는데 너무 어려운 것만 뽑혀서. 아, 또! 자, 바꿀 기회 드릴까요? 자, 그럼 일단 이거 여기에 놔둬 주시고요. 오, 좋아요. 노란색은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. <laughs> 예린 씨, 와! 예린 씨 뒤를 돌아보세요. 자, 예린 씨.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가 당첨이 됐어요.
나, 나, 나 불렀어?
자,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최근에 한 번 했어요.
아, 그래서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한 번 했는데 또 봐야 돼?
그래서 저희는 영상을 다 준비를 해놓습니다. 자, 영상 먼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와!
진짜 안 외워진다.
근데 그거를 또 예린 씨의 마음으로 필로 또 바꾸셔도 돼요. 너무 네, 똑같이.
챌린지가 괜히 챌린지겠어요?
오! 그럼 똑같이 할 때까지?
뭐 아니요.
<laughs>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챌린지가 괜히 챌린지겠어요? 음악 주세요! 와! 우린 여러분 통과? <laughs> 한 번 더? 예린 씨 통과가 안 됐어요.
이왕 할까 작정하고 할까요?
오, 보여줘요.
아, 밑에 소품 있잖아요.
어, 좋아요. 사실 저희가 아, 리허설 때 하나 나온 게 뭐냐면 공주 소품하고가 있는데 예린 씨가 먼저 또
작정해야지.
와, 멋있다 정예린. 너무 잘 어울려, 너무 잘 어울려요. 한 번 더 안 봐도 돼요?
한 번만 더 볼게.
아, 한 번만 더 잘 나와야 되니까 보여주세요.
몰라.
<laughs> 자, 챌린지가 괜히 챌린지일까요? 음악 주세요!
자, 이 정도면 여러분 통과! 넘어가도 되죠? 네! 예린 씨에게 박수! 네, 예린 씨 진짜 지, 확실히 쓰시니까 더 예쁘셨어. 더 퀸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저도, 저도 감사합니다.